바느질을 하는 데 있어서 같은 바느질이라도 좀 깨끗하고 예쁘게 뒷마무리가 깨끗하게 하는 고운 바느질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떻게 하는, 먼저 자, 선을 먼저 이렇게 그으세요. 직선, 또 여기는 음, 되돌이표 할 거예요. 되돌이, 대, 대박음질, 스타 포인트 할 자리이고, 여긴 직선, 그 다음에 삼각, 그 다음에 라운드, 그 다음에 동그라미, 그리고 물결, 그 다음에 기역자가 이게 이거거든요. 자, 요 방향을 이렇게 먼저 그려놓은 다음에 기초 바느질 연습을 매일매일 충분히 하시고, 그리고 어, 봉제를 하면 많이 달라질 거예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을 할 때는 노루발을 이렇게, 이게 지금 노루발이 들어야 되는데요. 노루발을 들기 위해서는 요 아래 보시면 여기 이게 있어요. 요게 노루발을 드는 거예요. 얘를 발로 이렇게 밀면 노루발이 이렇게 올라가요. 자, 다시 이걸 이렇게 내려놓으면 노루발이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발로, 무릎으로 얘를 이렇게 밀고 얘를 그린 선을 요 안에다 갖다 집어넣으세요. 그래서 선에 딱 맞게, 자, 이렇게 맞춰 놓은 다음 손잡이, 손잡이를 앞으로 항상 본봉은 앞으로만 돌려야 돼. 뒤로 돌리지 않아요. 앞으로 돌려서 바늘을 꽂아 놓으세요. 자, 바늘이 꽂아졌죠? 꽂아진 다음에 스위치, 자, 스위치, 자, 스위치 온을 꼭 누르세요. 자, 누른 다음에 여기 발이에요. 발판. 이 발판 보이죠? 이 발판이 이제 속도를 내는 거거든요. 자, 요 정도. 발판을 이 정도 하고 꾹 이렇게 눌러주면, 꾹 눌러주면 미싱이 가고 있죠? 자, 꾹 눌러주면, 근데 얘를 꾹꾹 누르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처음 시작할 때는 이렇게 하세요. 처음 시작할 때는 꾹꾹 하지 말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노루발을 들고, 이게 든다는 게 노루발을 이렇게 미는, 무릎으로 미는 거예요. 밀면 여기 올라가요. 올라가면 바늘을 꽂고, 자, 스위치를 넣고, 그 다음에 발을 올려놓고 천천히 이렇게 조금씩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밟으셔야 돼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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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러면 한번 박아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선을 따라 쭉 박으세요. 천천히 살살 눌러서 자, 다 왔어요. 온 다음에 바늘을 꽂혔죠? 바늘을 자, 손잡이를 핸들을 앞으로 돌리면 바늘이 올라가요. 자, 여기 보세요. 바늘이 올라갔죠? 바늘이 올라갔어요. 바늘이 올라가면 노루발을 무릎으로 밀어서 들어주세요. 자, 든 다음에 이쪽 핸들 보세요. 핸들을 이렇게 흔들면서 얘를 뽑아주세요. 흔들면서 이렇게 뽑아서 잘라주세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여기다 선에 정확하게 갖다 놓고 손잡이로 바늘을 꽂아요. 꽂은 다음에 살살 밟, 밟아주세요. 선을 따라서 눈동자가 바늘이 선을 보고 가고 있습니다. 자, 다 왔어요. 다 왔으면 핸들을 앞으로 돌려서 바늘을 위로 올려주세요. 바늘 올라갔죠? 이렇게. 자, 바늘 올라간 다음에 노루발을 들고 자, 핸들을, 핸들 보세요. 핸들을 돌리면서 이렇게 빼주세요. 지금까지는 수동이었어요. 수동은 이와 같이 핸들을 흔들면서 뽑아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자동 연습할게요. 자동도 똑같이 꼽고 하는 건 똑같아요. 자, 쭉 다 왔어요. 다 왔으면 자, 발을 보세요. 발 뒤, 뒤꿈치, 발 뒤꿈치를 다 왔으면 발 뒤꿈치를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꾹 누르면 노루발이 올라가면서 실이 저절로 끊어졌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동. 자, 쭉 똑같아요. 다 박았어요. 발뒤꿈치를 꾹 누르면 저절로 실이 딱 끊어져 나와요. 자, 지금까지는 직선 박음질. 자, 그 다음에는 스타 포인트라고 해서 되돌려 박음질, 되돌이 박음질을 해서 처음 시작과 끝은 항상 되돌이 박음질을 해서 풀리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거를 연습해야 되거든요. 요 지금 선을 이렇게 그어놨죠? 그래서 쭉 여기까지 오세요. 멈춰요. 그 다음에 이게 되돌이 하는 거거든요. 눌러주면 뒤로 가요, 바늘이. 자, 눌러주니 뒤로 가네요. 일 센티미터쯤 뒤로 가면 손을 놔요. 그리고 앞으로 쭉 다시 돌아오세요. 다 왔어요. 멈추세요. 꾹 눌러서 뒤로 자, 일 센티미터 보내고 다시 앞으로 와요.
멈추고 다시 눌러서 뒤로 일 센티미터 보내고 다시 앞으로 와요. 다 왔어요. 뒤꿈치를 눌러서 끝. 자, 여기 보면 어때요? 요렇게 여기는 한 줄, 여기 세 줄이 박혀 있죠? 시작 끝 세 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무릎으로 노루발을 밀어서 노루발을 올립니다. 그 다음 잘 올려놓고 핸들을 돌려서 선에 맞춰서 꽂았어요. 자, 그 다음에 발을 천천히 천천히 박아요. 눌러주세요. 다 왔네요. 자, 뒤로. 자, 그 다음에 다시 쭉 와서 여기서 또 멈춰야겠죠? 멈춰서 눌러서 하나, 둘. 자, 그 다음 다시 또 앞으로. 자, 뒤로. 자, 이렇게 다 했어요. 수동일 경우는 자, 핸들을 돌려서 바늘을 빼세요. 그 다음에 무릎을 밀어서 노루발을 올리고 핸들을 흔들면서 빼세요. 이거는 수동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직선 박음질과 스탑 포인트. 자, 뒤로 보면 더 정확하게 보이죠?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시작과 끝은 전부 이렇게 해줘야지만 됩니다. 그래야 풀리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삼각. 이 삼각은 연습하는 게 왜 배우느냐 그러면 남방이나 끝부분들, 끝부분 코너를 돌아갈 때 끝끝 각 있는 옷들 있죠. 남방 칼라라든가 또는 브라우스라든가 이런 소매나 이런 거 할 때 각이 져야 되는 부분 있잖아요. 이 각 지는 걸 연습할 거예요. 거기에 필요한 거예요, 얘가. 자, 이렇게 꼽고, 자, 이렇게 또 꼽고, 여기까지 끝까지 다 오지 마세요. 끝까지 오다 보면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넘어가게 되면 다시 뜯어야 되고 다 뜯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삼각이나 끝부분 박을 때는 항시 조금 덜 오세요. 이 정도 덜 온 다음에 자, 조금 덜 박아요. 덜 박은 다음 손으로 돌려서 자, 제자리에 눌러주세요. 누른 다음에 노루발을 들어보세요. 들었죠? 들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바늘이 꽂혀 있나 봐야 돼요. 바늘이 꼭 꽂힌 다음에 노루발을 들고 얘를 이렇게 돌리세요. 자, 돌렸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쭉 조금 덜 왔어요. 자, 꽂았어요. 바늘 꽂혔죠? 그 다음에 노루발을 들고 돌려주세요. 돌려줘서 다시 목적지까지 와서는 되돌이표 스탑 포인트를 해야 돼요. 자, 여기 와서 자, 이렇게 하고 자동이라면 이렇게 끝났어요. 다시 한번. 자, 이것도 노루발을, 노루발을 들고 집어넣어서 선에다가 바늘을 꽂습니다. 꽂아놓고 쭉 밟으세요. 조금 덜어요. 덜은 다음에 손으로 돌리세요. 정확한 자리까지. 자, 갔어요. 꽂혀놓고 노루발 들어요. 돌려주세요. 바늘 꽂힌 채로 돌아가야 끝이 망가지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자, 돌아서 바늘을 꽂고 노루발을 들고 돌려서 마지막에는 스탑 포인트 두 번. 자, 이렇게 해서 자동이면 뒤를 꾹 눌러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삼각. 그러니까 직선, 스탑 포인트, 삼각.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박음질가 되게 어렵거든요. 이런 거. 양, 특히 이런 게 이제 언제 많이 쓰냐 그러면 자켓 밑단, 자켓 밑단, 칼라, 블라우스 칼라, 남방 이렇게 되게 많이 쓰거든요. 이거. 요대로 하면 좌우가 짝짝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좌우가 짝짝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요런 것들을 이렇게 박는 거는 좀 어렵고 요것을 좀 더 쉬운 방법으로 일, 이, 삼 이렇게 한번 박아볼게요. 일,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한번 박아볼게요. 자, 일 단 하겠어요. 일 번. 일 번을 할 때는 이런 원단이 이렇게 박아야 된다면 여기다가 여러분이 이렇게 직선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이거예요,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요대로 따라 박아도 되지만 항상 이쪽 하다 보면 짝짝이가 되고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규격에 맞게 자, 여기서 쭉 시작해서 박아요. 여기가 끝이잖아요. 여기가 끝이잖아요. 끝에서 세 땀 정도, 세 개 오면 될 것 같아요. 세 개 오면 될 것 같은데 거기서 멈추세요. 멈춘 다음에 이게 지금 구십 도잖아요. 삼십 도씩 굴리세요. 자, 삼십 도, 자, 노루발을 들고 삼십 도 굴린 다음에 이걸 하나 내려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삼십 도 굴린 다음에 내려놓으세요. 또 삼십 도 굴린 다음에 내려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직선 자, 이렇게 하면 이런 형태가 나와요. 뒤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뒷모습 보이죠? 이렇게 지금 요게 몇 번일까요? 보면 이 번이네요. 이 번. 자, 요게 이 번. 그쵸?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삼 번에서는 여기는 구십 도를 삼십씩 나눴잖아요. 여기 네 땀 정도 넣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오 도씩 해. 여기는 네 땀, 그러니까 구십 센티미터를 구십을 넷으로 나눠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한 땀, 또 조금 돌려서 한 땀, 또 조금 돌려서 한 땀, 이렇게 해서 네 번, 네 번을 돌려주세요. 자, 그 다음 직선으로 자, 박아주시면, 자, 요거거든요. 뒤로 돌려볼게요. 자, 이 모습이에요. 이거는 세 번, 이거는 네 번. 네 땀을 굴려서 만든 거, 세 땀 굴려서 만든 거. 자, 그 다음 이게 이제 일 번이겠네요. 두 땀 굴리는 거, 이것은 사십오 도니까 구십이니까 사십오 도 반씩 나누시면 돼요. 여기서 바늘을 꽂아 놓고 사십오 도 돌리세요. 손으로 돌려서 하나 내려놓고 또 사십오 도 돌리세요. 하나 내려놓고. 자, 끝날 때는 뒤축을 눌러서, 자, 요거예요. 요게 일 번이겠네요. 그럼 요렇게. 자, 요것은 일 번, 이 번, 삼 번인데 얘는 두 땀을 굴린 거고, 얘는 네 땀을 굴린 거고, 얘는 세 땀을 굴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걸 만들든 이런 걸 만들든 이런 걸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거기에서 직선을 이렇게 그으세요. 직선을. 직선을 그어놓고 그 땀에서 네 땀을 돌려야 되겠다. 직선을 그어서 세 땀을 돌려야 되겠다. 이렇게 직선을 그어놓고 아, 두 땀을 돌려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뒷모습이 되게 예쁘죠? 이렇게 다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S라인. 이 S라인이 되게 좀 어렵더라고요. 이것은 봉제를 할 때 이렇게 박으시면 어려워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못 돌리거든요. 자, S라인이나 동그라미 할 때는 손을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것은 이 손이 이렇게 꽉 잡고 힘을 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는 이쪽 손이 힘을 줘야 돼. 이렇게. 이쪽은 이쪽이 힘을 주고 이쪽은 이쪽이 힘을 주면서 박아가야 돼요. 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노루발을 무릎으로 밀어 들고, 자, 갖다 놓고 바늘을 꽂고 돌려서 꽂은 다음에 손을 여기다 놓고 얘는 따라가고 얘는 눌러주는 거예요. 누르면서 틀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천천히 틀어주세요. 자, 이렇게. 맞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쪽 손이 가야 돼요. 이쪽 손이 얘를 이렇게 잡고 다시 자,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게 어려울 거예요, 아마. 그래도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다시 이게 이렇게 왔잖아요. 이 손이 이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다 왔어요. 자동이에요. 그러면 뒤꿈치를 밟으면 끝났어요. 자, 그 다음 다시 이게 이렇게 됐으니까 이 손이에요. 이렇게 됐으니까 이 손이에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노루발 들고 밑에다 갖다 놓고 선에다가 바늘을 꽂고, 자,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가야겠죠. 이 손으로 안 돼요. 여기선 또 다시 얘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또 여기는 이렇게 가야겠죠. 이 손으로 이렇게 잡고, 자, 자동이 아니고 수동이에요. 자, 이러면 바늘이 내려갔으니 핸들을 돌려서 바늘을 올리고 노루발을 들어서 얘를 흔들면서 손잡이를 흔들면서 빼주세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는 한꺼번에 못 박거든요. 그래서 네 등분으로 나눴어요. 네 등분으로 나눠서 동그라미를. 이런 것들은 주로 무릎, 무릎이나 그 다음에 팔꿈치에 많이 이거 동그라미 많이 사용하고 그런 것 같아요. 팔꿈치나 무릎 같은데 동그라미 많이 사용하는데, 자, 여기서는 바늘을 꽂고 이렇게 생겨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손, 이 손이 가야겠죠? 이 손? 아까 여기서 배웠잖아요. 이 손이 가야 돼요. 이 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어떤 일이 있어요? 쉬지 말고 와야 돼요. 쉬지 말고 힘을 바짝 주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박은 다음에 노루발을 들어요. 그 다음 다시 편안한 위치로 이렇게 놓으세요. 손을 이렇게 잡고 다시 이 손이 이렇게 밀면서 가고 있어요. 자, 여기서 다시 밀면서 가고 있어요. 자, 다 됐어요. 그 다음 또 다시 노루발을 들고 이걸 움직여요. 움직여서 편안히 놓을 수, 박을 수 있는 방향을 갖다 놔요. 그 다음 다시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노루발 들고 또 다시 돌려서 원위치. 다 와서는 꼭 되돌이표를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수동이라고 생각하고 해볼게요. 눌러서 이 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려갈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 다시 돌려서 또 다시 여기까지 쉬지 말고 오셔야 돼요. 쉬면 안 돼요. 자, 다시 또 쉬지 않고 여기서 노루발을 들고 돌려줘야 돼요. 박아놓고 바늘은 박아놓고 자, 이렇게 해서 다 왔으면 일 센티미터 스탑 포인트 하고 자, 끝내면 돼요. 이렇게 해서 처음에 직선 박기, 그 다음에 스탑 포인트, 자, 되돌이표 박음질, 삼각형, 그 다음에 물결 동그라미. 자, 이거는 라운드를 우리가 할 때 그냥 라운드가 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라운드를 그려놓고 직선을 먼저 그리세요. 직각선을 먼저 그린 다음에 내가 네 땀에서 돌릴 것인지, 세 땀에서 돌릴 것인지, 두 땀에서 돌릴 것인지를 기억하고 정해서 지금 배운 대로 이렇게 돌려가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이게 기초, 고운 기초 바느질법이에요. 자, 그 다음 두 개 연결하는 거.
자, 연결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연결하는 것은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합치세요. 두 개를 합친 다음, 자, 이것도 무릎으로 밀어서 노루발을 들고 얘를 여기다 갖다 넣되, 이것은 노루발 끝에서 여기가 이, 삼 밀리미터 남아야 돼요. 노루발 끝에서 원단이 이, 삼 밀리미터 남게 해야 돼요. 원단이 이, 삼 밀리미터 남게 해서 눈동자를 바늘을 보시면 안 되고 여기를 보고 가셔야 돼요. 바늘을 보지 말고 여기 요거 남는 거리를 눈으로 보면서 가셔야 돼요. 자, 바늘을 핸들로 돌려서 꽂고, 자, 여기서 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뒤로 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직선. 두 개를 잘 맞춰서 요렇게 들고, 자, 요렇게, 요런 모습으로 두 개 손을 여기다 이렇게 갖다 대고, 이렇게 두 개를 여기 이렇게 잡고 누르고, 여기와 여기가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차이 나도록 이렇게 천천히 박아주세요. 눈동자가 딴 데 보면 안 돼요. 눈동자는 계속 지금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남긴 것만 봐야 돼요. 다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뒤로 눌러서 일 센티미터 보내고 다시 앞으로. 자, 이렇게. 이렇게 박았잖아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넘기세요. 자, 이렇게 넘겨서 접힌 부분 보이잖아요. 접힌 부분, 이 접힌 부분이 여기로 들어갔을 때에 이게 지금 접힌 부분이잖아요. 요게 접힌 부분이 여기 노루발 갈라진 거에 왼쪽 끝에 살짝 닿게, 여기 살짝 닿게 해서 박으시면 돼요. 자, 박아볼게요. 이것도 항상 시작할 때는 일 센티미터 하고 눌러서 뒤로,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자, 눈동자를 바늘을 보지 말고 이거 접힌 선하고 요거하고 만나 보면서 가면 돼요. 접힌 선하고 요 노루발 끝하고 만나 보면서 가면 돼요. 다 왔어요. 그럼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다 됐죠? 요게 지금 청바지 같은 데 보면 옆구리에 한 줄 박힌 그게 이게 스티치라고 해요. 위에서 눌러 박는 스티치. 자, 그 다음에 얘를 옆으로 갔다가 놓고 이 노루발 끝하고 봉제선하고 일 밀리미터 정도 떨어지게, 일, 이 밀리미터 떨어지게. 자, 여기서 이렇게 일, 이 밀리미터 떨어지게. 눈동자는 여기만 봐요. 딴 데 보지 말고. 눈동자는 바느질 선하고 이 노루, 바느질 선하고 노루발하고 이 밀리미터 정도, 일, 이 밀리미터 떨어졌나 그것만 확인하면서 가면 돼요. 딴 거 보지 말고 그것만, 그것만 보면서 쭉 가주세요. 바늘 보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청바지 같은 데 보면 두 줄 박은 거 남방 청바지 이용할 때 이렇게, 이것은 요렇게 해서 보면 뒤에 있는 여유분을 두 번째 박음질이 눌러 박아준 거예요. 그래서 되게 튼튼한 옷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박으면. 그래서 청바지 같은 게 거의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이렇게 보태서 이 밀리미터 정도, 이, 삼 밀리미터 여기 남기라 그랬죠? 이, 삼 밀리미터 남긴 다음 바늘을 꽂고 여기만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이, 삼 밀리미터 남긴 것만 보면서 가세요. 눌러서 박고. 자, 이렇게 해서 됐죠? 그 다음에 얘를 또 이렇게 넘겨요. 넘긴 다음에는 이번에는 이 끝하고 저 핀선 끝하고 이 노루발 끝하고 맞춰가면서 고기만 보고 하세요. 자, 이렇게 눈동자를 딴 데 돌리면 안 돼요. 요것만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그 옆에다 놓고 일, 이 밀리미터 떨어지게 봉제선에서 노루발하고 일, 이 밀리미터 떨어지게 놓고 쭉 다시 한번 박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 이중 박음질, 이중 박음질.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면 기초 봉제가 끝난 거거든요. 여러분이 처음 미싱을 실 끼는 법도 지금 지난주에 올렸거든요. 그러니까는 실 끼는 법을 배운 다음에 기초 바느질을 매일매일 하루에 삼십 분, 한 시간 미싱을 하기 전에 항상 이 기초 바느질을 먼저 하고 하시면 고운 바느질로 예쁜 바느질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